이게 이제 그 이 이제 그 문제가 되는 것이 이제 요도가 문제가 되는데, 남자의 경우는 보면은 이 이제 여기 보면은 이 성기가 이렇게 이제 있어가지고 이거 항상 이렇게 처지죠. 처지니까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이 안에 그 요도가 늘어지는 거예요. 자꾸 있으면 처지니까 이 무게가 대단한 무게라고요. 그래서 보는 게 이 나올 때에 그러면 이제 사람 늘 건강하면 괜찮은데 건강이 나쁠 때도 있고 또 힘이 없을 때도 있다고요. 그러면은 요도에 이 이제 그 소위 암모니아가 나옵니다. 나오는데 이제 신장에서 암모니아를 만들죠. 나오는데 오줌에 보면 이게 이제 이게 섞여 나오는데 이렇게 힘이 좋으면은 싹 깨끗하게 나오는데 오줌이 힘빨이 없다 보니까 여기에 이 관에 이 암모니아가 쌓이는 거예요. 그러면 암모니아는 무슨 역할을 하고 이 냉각, 예, 냉각 역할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 그 전립선 염에 걸린 사람은 반드시 여기가 하체가 차고, 예, 이, 예, 차며, 예, 그 다음에 또 이게 이제 습기가 차요. 습기. 꿉꿉하다고요. 예. 이래가지고 자꾸 이제 전립선 염 강해지는 거예요.
그러면 나중에 수술해도 또 재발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요도를 움직여주는 것이 뭐냐 하면 뼈라는 사실이에요. 뼈를 알면은 전립선 염처럼 고치기 쉬운 게 이 세상에 없어요. 왜 그러냐면은 지금 그 여기 그 치골입니다. 요 끝이 그 미골 꼬리뼈. 그럼 여기가 치골 밑에 여기 소변 이제 있죠. 그러면은 소변을 눌 때에 뭐냐 하면은 힘, 힘을 어디서 내느냐는 겁니다. 이 힘을 방광이 내는 것이 아니에요. 요 밑에 뼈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 치골하고 요 뼈하고 이렇게 같이 움직여가지고 오줌을 누는 파워를 냅니다. 이게 참 뼈를 연구하지 않고는 이건 알 수가 없는 신체 비밀이에요.
방광이 수축돼 있어.
그 뒷일이고. 그러니 전부 사다 떠나고 나발 보는 거예요. <laughs> 사다 올 때 나팔 불어야 되는데 떠나가는데 나팔 보는 거예요. 어. 그러니 자 봅시다. 방광이 지금 무슨 힘이 있어요? 오줌통 주제에 오줌만 가지고 있지. 이 힘은 전부 하나같이 뼈에서 다 나옵니다. 뼈에서. 이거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뼈 세 가지가 들어가지고 이 오줌의 파워를 내는데 이 뼈가 상해가 있는 사람들은 힘이 없어요. 오줌발이 안 새는 거예요. 그래서 미라클 터치를 가지고 늦어도 이 주일 만에 이거 백 퍼센트 완치가 돼버리는 바로 이것이에요.
귀에.
왜 그러냐면은 여기에 어떻게 그 이, 이 뼈가 상해가 있어서 산화철이 여기 쌓여있다고. 문질 주면은 거품이 많이 나오는 거 아시겠어요? 이 전부 다 이거 암모니아 그거예요. 거품이 막 크게 나와요. 그럼 이거 하고 나면은 오줌발이 벌써 세요. 시원해요. 팔십육 살 된 분이 이 고치면서 이 발기가 된 거예요. 발기가. 예. 우리가 이제 그 이 수술할 필요도 없고 일주일 내지 이 주일 만에 고치면 이게 얼마나 좋아요. 그럼 여자 경우는 어떠느냐? 여자 경우에는 보면은 앉아서 일하는 가정주부들이 많아요. 이렇게 그 손톱 매니큐어 칠하고 이렇게 잘 노는 이런 여자들은 이 잘 없어요. 그러면 왜 그러냐면은 앉아서 일할 때에 뭐냐 하면은 이 밑이 내려앉는 거예요. <laughs> 밑이 내려앉는데 어떻게? 이 방광과 요도 힘이 빠져버리는 거예요. 힘이 빠지는 게 자연히 소변 놓으면 자꾸 힘이 자꾸 약해. 소변발이 약해지면서 그 다음에 요실금이 걸려버리는 거예요. 그럼 웃기 웃어도 막 이제 오줌이 나오는 거예요. 그렇다 손 치더라도, 예, 뼈를 이렇게 세 군데 열심히 하면은,
그러니까 지금 말하는
아니, 그 앞, 앞쪽에, 예, 예. 우리 원래 가면은 꽁지뼈 쪽은 이 변, 앞, 앞쪽은 이제 소변이고, 예, 뒤쪽은 대변이죠. 그리고 우리 몸, 우리 몸에 그 이 산화철을 이 제조 공장이 있습니다. 제조 공장. 예. 그것이 바로 꼬리뼈예요. 꼬리뼈에 뭐냐 하면은 여기 뭐 항문이 있죠. 항문에서는 가면은 이 변이 꼬리뼈를 타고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죽음 이렇게 걷기 힘든 사람 보면 여기, 여기 꼬리뼈입니다. 예, 꼬리뼈인데 이 뼈가 전부 다 울퉁불퉁울퉁해요. 이게 산화철이 여기 쌓여가지고 이 뼈가 전부 다 썩어버리거든요. 예. 울퉁불퉁하게 잘 바꿨대요. 근데 이걸 전부 다 누르고 문질러주면 이것이 아이 파이브 여기 포장된 도로같이 말끔해져 버려요. 그러면 뭐 온갖 병이 다 났, 났 버려요. 이 산화철이 막 온몸 퍼지니까 이 몸이 견뎌낼 수가 없죠. 자, 그걸 이제 두 가지 면이 있습니다.
지금 쓰시면서 거품 나오는 건 너무 좋은 고기 나오는
예. 지금 뭐냐면은, 어, 건강하면은, 음, 이 건강하면은 이 깨끗하죠.
냄새가 나는
깨끗하게 나오는데, 지금 뭐냐면은 미라클 터치 쓰긴 before가 있고, 그 다음에 애프터가 있어요. 미라클 터치 쓰기 전에 거품이 나온다. 이는 병이 있어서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병도 대기 세면은 안 나와요. 안에 자꾸 잠기는 거예요. 그러나 서고 난 뒤에 나오면은 이걸 드러내는 거예요. 뚜껑 열어가지고 드러내는 거예요.